운전 면허도 좋으시고. 근데 이게 이 길이 맞아요? 오토바이. 아, 에스코스 재밌다. 다음에 또 와야겠다.
아, 예, 대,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예, 사, 상관없습니다. 아, 봤습니다, 봤습니다, 봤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야, 이렇게 역사적으로 만나네.
네, 네, 네.
역사적으로 만나.
말씀이 어서 오십시오.
아, 뭐야 이게.
어, 이거, 예.
아, 아, 또, 또 저를 위해서. 이게 에스코스에 포함되어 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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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 풀코스, 예.
아, 이거 꺼야겠다. 잠깐만, 잠깐만.
이게 풀코스의 전체라고 볼 수 있죠. 하게 됐네요.
그렇다고 합니다.
아, 예.
그러면은, 아, 편집장님도 반갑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제 차를 타서 그 준비해, 준비해온 진짜 전설로만 전해져 오는 부산 풀코스, 그리고 거기다가 쌍베님이 진짜 호언장담했던 에스코스 뭔지 그 코스를 일단 들어보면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예.
준비는 다 돼 있죠?
아, 예, 준비 다 돼 있습니다.
네, 완벽하게 돼 있죠? 가자!
예, 예. 아, 아, 맞다.
고고. 네.
제일 중요한 걸 선물하겠습니다.
아, 예. 웰컴 기프트까지.
예.
아, 고맙습니다. 이거 뭐지?
네, 네. 나, 그, 나중에, <laughs> 나중에 좀 번거로우시겠지만, 예, 이거랑 좀 같이 버려주시면, 예, 예, 아, 예.
<laughs> 근데 뭔 소리가 왜 이래? 고정이 안 돼 있어? 아, 그래? 뭐지? 근데 에스코스니까, 그죠? 아, 영양제가 오메가쓰리랑 멀티비타민, 아, 마그네슘, 마그네슘, 비타민 D까지. 야, 동숙님, 세봄님, 여기 오시면은 이렇게 대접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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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이거는 제가 꼭 체험을 꼭 해가지고, 아, 너무 좋다 이러면은 올라가서 진짜 주변 분들한테 추천, 강추할게요. 그래서 내려가서 다 한 번씩은 진짜 부산 명물 쌍베님의 에스코스 다 체험하실 수 있도록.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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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우, 고맙습니다. 이게 진짜 시작부터 이게 뭐, 뭐 받아서가 아니고 마음이 전달이 되잖아. 그죠?
아, 맞죠, 맞죠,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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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음이 전달이 되잖아요. 그래서
뭐, 대충 지금 어떤 걸 생각하고 계신가요?
저 부산의 뭐 명물은 다 한 번씩은 맛은 봐야, 그 체험을 해봐야 되지 않나. 뭐 케이블카도 있고 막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재밌는 게 많대, 부산에.
아, 아니, 케이블카는 저 오늘 같은 날씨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오늘 같은 날씨에?
예, 오늘 같은 날씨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너무, 예, 너무 열이 많아가지고, 예, 케이블선이 좀 녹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더 좋아야 돼요? 아니면 더 나빠야 돼요? 아, 너무 좋구나, 날씨가.
뭐 고대 유적 이런 거 좋아하시나요?
오, 예, 좋아요, 저.
예, 아, 그럼 정말 마음에 들 겁니다. 맞죠?
어,
그게 그 감천문화 자체가 부산의 마추픽추거든요.
예. 아, 그 남아메리카 <laughs> 대륙에 가야지만 볼 수 있다는.
예, 예, 부산의 마추픽추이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하실 겁니다.
오. 그리고 그 하면서 이제 또 포인트는 그거예요.
네네네.
현지에 와서 이제 부산의 교통 좀 말이 많잖아요. 예? 좀 거칠다, 좀 거칠 수 있다.
예, 예. 아, 그 프레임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거를 직접 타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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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아, 이게 맨, 매너 좋고 막 이런 거를 직접적으로 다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제가 부산에 딱 내려왔을 때 잠을 설쳤어. 내가 얼마나 재밌는 게 많을까. 그 놀이공원 가기 전에 아이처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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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운전하는 것 자체가 놀이동산이기 때문에, 예, 굳이, 굳이 그렇게 찾아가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예.
아, 이게 히스토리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여기가 왜 이렇게 됐고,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 잠시, 잠시만요.
왜 유명해졌고, 어, 행적 같은 것도 업적.
이게 원래 그, 원래 감천동에 있는 마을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감, 감천마을.
감천동의 마을이었는데, 어, 이제 부산의 이제 대표적인,
예.
어차피 계산하고 가세요.
아, 그래요?
예.
얼마죠?
이거,
여기 잘 아세요? 솔직히?
아, 잘 알죠. 예, 저 시장이 온다고 사전 답사도 해놨습니다. 근데 기억이 좀 잘 안 나는데 어디로 가야 돼?
아, 구글, 구글로?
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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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직접 한번 와봤습니다.
감천 문화마을 가기지.
예, 예.
요 길만 따라 딱 올라가 있어. 요 길만.
아, 이 길만.
예.
아, 알겠습니다.
잘 아신다면서요?
아.
아니, 난 아래쪽에도 길이 있는 줄 알았는데.
아예 없어.
예.
요림 요림과 따라가면 돼.
기, 길이 좀 사라졌나 봐요. 예전에 왔을 때 길이 좀 살짝 있었는데.
어. 어쨌든 요림은 따라가 있어. 요 길만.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야, 이거 어디로 가면 될까? 이제 위로?
아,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아, 위로 가는 게 좋다고 하죠?
따라가 있어.
예, 예, 예.
아, 여기요?
예, 고질마.
아, 여길만.
예.
홍경민의 그, 아, 그거요? 제가 잘못 들은 거 아니죠?
네, 뭐라고요?
홍경민의 그, 자, 그 우정 아니죠?
아니야, 이게 아니,
흔들린 우정 아니죠?
맞는 것 같아.
맞아요? 내가 제대로 들은 거야?
그만큼 이제 그, 여기 문화에 취하셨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사람까지 멈춘 건 아니죠?
예. 예. <laughs> 예. 아,
자, 이거, 이거, 뭐 이거, 이거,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런 거는 볼 필요 없나?
아, 뭐, 이런 거는,
어, 봉투도 파란색으로.
예, 파란색으로 이렇게 다 맞춘 거거든요.
야, 이거.
아, 이거는 그 디자이너 선풍기네요.
이거 되게 좀 오래된 모델 같은데
예. 여기 또 이렇게 딱 깔맞춤으로 여기 이렇게 디자인으로.
산토리니네.
예.
이것도 천천히 지금은 그냥 경치를 즐기시는 걸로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하죠.
네네네. 네. 이제 좀 슬슬 좀 마추픽추 느낌이 나기 시작하네요.
근데
변호사님 뒤가 만약 바다가, 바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와, 환상이지. 근데 바다가 없어. 이런 것도 좋아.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다. 이런 느낌. 이런 거. 와보세요. 와보세요. 이 느낌이 좋아.
벌써 질리신 것 같은데?
아, 진짜 아니다. 아니, 질리다니요. 아, 너무, 너무, 너무 좋은데.
제대로 나 잡힌다.
시장면이 지금 서민 체험하고 계신데.
아, 이게 실제로 보는 느낌하고 달라. 우리는 저 위로 갈 겁니다.
네, 네네네.
위로 갈 거야. 자, 가.
뛰어 뛰어.
시작.
근데 또 이런 계단을 보니까 예전에 또 훈련했을 때가 떠오릅니다.
예. 아, 귀신 잡았던 시절.
예, 그렇죠. 훈련했던 시절이 납니다. 근데 여기 이제 그 교관분들이 저 이렇게 이렇게 이것 이것보다 한 삼십 도 정도 가팔랐던 것 같아요.
예. 아, 더. 이거보다 삼십 도?
예, 삼십 도 정도 더 가팔라가지고.
거의 구십 도 가까이.
그렇죠. 왜 산양이 이렇게 여기 서 있지 않습니까?
예.
완전 그런데 그것처럼 굳은 살을 만드는 훈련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손이 나중에 산양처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예.
손을 한번 보여주세요.
손 한번 보여주세요. 해병대 훈련을 계속 받으면 사냥처럼 굳은 살이 생긴대요.
어, 네. 아, 요즘 피부 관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좀 사라졌네요, 굳은 살들이.
예. 아, 지금 미용을 너무 많이 받았구나.
예, 피부 미용을 너무 많이 해서. 예, 예, 예. 근데 지금 언제 올라가시나요?
아, 이제 가야죠.
예.
아, 얘기를 듣느라 아무래도 S코스는 쌍베님이 다 하시기로 했는데 음료수만큼은 제가 시원하게 한턱 대접하겠습니다. 가자. 아우, 양이
아유, 길고양, 길고양이까지. 굉장히 자연 친화적인 공간입니다. 길고양이 도망 안 가잖아요, 우리 봐도.
그러네요. 도망가는 게 아니고 원래 가는 행선지.
예, 원래 지금 가는 길입니다. 예. 원래 가는 길이라서 가는 거고. 자, 변호사님 여기서 선택하시죠. 어디로 가실지.
저?
감천문화마을 공영주차장으로 가실지,
어.
감리 아랫길로 가실지, 감천이동 전통시장으로 가실지.
어. 태극문화 홍보관? 이게 재밌을 것 같은데?
태극문화 홍보관이요.
네.
그러면 태극문화 홍보관으로 갑시다.
네, 가시죠. 태극문화 홍보관.
아주 좋네요. 음. 쌍베님, 이거 봐봐요.
네.
이거 이런 거 렌트를 해서 게이밍 하우스로 쓰는 거예요.
예. 아, 여기 렌트를 해서.
나랑 나랑 어때요?
어.
나랑 같이 써.
마음이 안 돼 보이네요.
안 돼 보이나?
<laughs> 예, 예. 아, 근데 같이 어차피 사는 거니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아, 나는 가끔씩 가, 가끔씩 오지 난.
예. 아니, 그럼 왜 저는 계속 살아야 되나?
그러니까 가끔씩 내려갈 때를 위해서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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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게이밍 하우스 이런 거 하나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어, 저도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얌얌 얌얌님도 하나 입주해서 어 괜찮잖아.
예, 예, 염련님도 새 같은 거, 옆, 옆방 같은데.
게이밍 하우스로. 감천 게이밍 하우스. 아, 깜짝이야.
어, 괜찮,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 사람인 줄 알았어. 나 분명히 나 이거 그건 줄 알고 내려왔는데도 깜짝 놀랐어. 걔 닮았다. 와봐 와봐. 그거 닮았어. 그거 걔 누구야? 걔 아카이누. <laughs>
사카즈키가
아니 굳이 다 나올 필요가 없어. 얼굴만 담아.
혹시 뭔지 아시나요?
얼굴만. 어, 그렇게 어 그렇게.
원래 아시는 그거.
사카즈키. 에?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몰라요? 원피스 몰라?
아, 아, 사카즈키가 누구죠?
그 해군 대장 에이스 죽인 애 있어요.
예.
용암, 용암 열매.
아, 음료 아무거나.
음료 한번 음료. 저는 그 미스터 전의 선택 초이스.
아, 정해주십시오.
아, 저는 그 센스를 보고 싶어. 뭐 사, 뭐 사왔을까? 나 안 봤어 지금. 아이스크림 궁금하다.
일단 이거는 그 편의점님 거, 그 다음에 이거 보리, 그 다음에 치장민님한테 구구콘을 사왔습니다.
아, 더운데?
예?
콘?
구, 구구콘.
이것도 좋아요. 어, 좋아요.
아니, 또 서민의 입맛도 한번 이렇게 맛보셔야 되니까. 예.
아니, 그 나는 그 폴라포 같은 거 사올 줄 알았지.
예. 어,
덥다 그래가지고.
혹시 괜찮으, 다리가 괜찮으신지 제가 지금 마사지더라도 좀 해드릴까요?
아, 마사지 해주면 좋죠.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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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지금 아니고, 아, 아 죄송해요. 아, 나 지금인 줄 알고.
아, 예.
무등.
예?
좋은 생각 있어. 천하인 무등.
아, 어, 어, 그 좋은 방법입니다. 아, 제 몸이 가능하다면 하고 싶네요. 제 몸이 받쳐준다면.
별 보러 가는 계단 <laughs> 천하인 무등으로.
예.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진짜 별 보러 가는 거지.
제가 음식 부분에 신경을 제일 많이 썼습니다.
음. 근데 예약하는데 좀 미리 좀 해야 되는 그런 데죠?
한 최소 한 두 달 전에는 해야 됩니다.
제가 한 달 전에 내려간다는데.
뭐, 그대로 그만큼 뭐 시대를 초월해서 예약을 한다는 거죠. 아, 근데 저 정말 좋은 생각이 같습니다. 여기서 진짜 진을 다 빼고 그 일식집 가서 맛있게 먹고.
느낌 있어 이거.
이게 저는 아 절대 침착맨님이 편집자분들을 생각 안 한다는 게 아니고 조금 이제 힘드신 것 같아갖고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약간 동심으로 돌아가셔서 숨바꼭질을 하고 계신 게 아닐까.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아니, 그걸 안 보고요.
아, 숨차. 이제 갈래.
아니, 그, 그, 그거 안 보시고 별.
내일 볼래.
예?
내일 볼래, 내일. 너무 뛰어가지고 오늘 올라갈 기분이 아니야.
그럼 그 제가 로드브로 보여드릴까요?
예. <laughs> 그럼 여기, 여기 모여봐요.
예.
여기서 road view를 보죠.
예.
모여서 이리로 가시고.
이거 편집자님.
예.
여기 계단 컨트롤 씨브이로 많이 늘려가지고 나중에 진짜 별 그것처럼 해주십시오. 예.
예, 그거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예, 예, 컨트롤 씨브이 하시면 돼요.
그리고 만드신 건 공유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앉아봐. 별 보러 가는 겁니다.
예, 예.
어, 고맙게 되게 다 올리셨구나.
백사십팔 계단, 별 보러 가는 계단. 공공미술 프로젝트는 부산 사하구가 주최하고 제일 아름다운 맵이 주관한다. 아니, 주 공모사업이다. 어.
가자, 이제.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일식 먹어야지. 그리고 이렇게 좀 약간 여지를 남겨놓는 게 다음에 또 감천 문화마을을 갔을 때 또 감흥이 있고, 그리고 실제로 다른 분들도 여기서 스포를 다 당하면은 재미없어요.
예. 네. 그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딱 요 정도까지 보여드리고 나중에 올라오셔가지고 실제로 그 별 보러 가는 계단도 하시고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비 내리는 부산 부두에 두고 떠난 납작술집, 남 모르게 이 가슴을 울려줄 때면 기울인 술잔 속에 아롱지는 그 얼굴, 이 밤도 그날처럼 이 밤도 그날처럼 봄비가 내린다.
아, 감사합니다.
조심해 가이소.
네네.
예.
언젠가 한번 또 오겠습니다.
예, 또 어디서?
예, 예.
예, 그래, 우리 부산 가지.
예, 예.
공약 좀 봐.
예, 예. 저희 왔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왜요?
부산 풀코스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아, 여섯 시 오십 분에 나가서 마사지를 하나요?
예. 예. 마사지 받으시고.
아, 야, 진짜 꼼꼼하게 준비하셨네요.
아, 이 정도 다 준비해야죠.
그러면은 음, 마사지까지 끝나면 몇 시가 되죠?
네. 마사지 끝나면 여덟 시쯤입니다.
여덟 시.
네.
이제 그때서야 쌍 스튜디오에 갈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아홉 시쯤에나 켤 수 있을까요? 다섯 시간은 해야 하잖아요.
예?
아무래도 좀 그 유튜브에도 올리고 하셔야 되니까 다섯 시간은 해야지. 만약에 세봄님이에요, 저예요?
예?
둘 중에 물에 빠졌어요.
근데 저는 그 얘기 했었습니다.
네.
팀장님이랑 한동숙님이랑 서세웅님 같이 물에 빠지면 그냥 아무도 안 구하겠습니다.
네. 아, 너무 혼란스러워서.
네, 아무도 안 구하겠습니다.
뇌정지, 뇌정지.
예, 예.
그럼 다 죽이겠네, 그냥 세 명을.
그냥 다 죽죠, 그냥. 저도 죽겠습니다, 같이.
아, 뛰어들어서.
예, 저도 같이 죽겠습니다.
<laughs> 아, 정답이네.
예.
<laughs>
뭐 스튜디오 가서는 약간 계획이 있나요?
스튜디오요?
예.
스트리머로서 스트레스 관리법 특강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어떻게 스트레스를 푸나?
관리를 어떻게 하나.
혹시 뭐 월드컵도 하나 하나요? 아니, 아니 그냥 물어봤습니다.
원하시면 하겠습니다.
혹시 뭐 모르는 월드컵이 또 있나?
월드컵 하나 하죠.
알겠습니다. 월드컵 뭐, 뭐 하죠?
월드컵은 제가 배워보는 시간. 애니메이션 좀 좋아하시니까 아무래도.
애니메이션이요?
일 권은 보시잖아요. 보시잖아요.
예, 일 권 정도만 봐가지고 제가 좀 설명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요.
제가 나루토 같은 거를 보고 싶었는데 너무 길어가지고 못 봤어요. 근데 대충, 대충은 알잖아요.
예, 대충은 알고 있습니다.
일 권은 봤으니까.
예, 대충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알려주시는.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뭐,
나루토 설명이 어때요? 설명회.
네, 알겠습니다. 대충은 아니까. 아, 근데 또 이게 또 막 또 잘못된 그런 또 정보를 또 이렇게 점유하면 또 애니를.
그거는 이제 사전에 미리 말을 해야죠. 아, 그래서 틀릴 수도 있다.
알겠습니다. 이제 좀 잘 모른다고 얘기하겠습니다. 그럼 나루토 월드컵 이렇게 정하면 될 것 같네요.
응. 맞아. 전복이 달팽이 종류래요.
민달팽이.
경복 생긴 거 몰라요?
그거 츠나데가 소환하는 츠나데가 소환. 아, 아 모르시나요?
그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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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알아. 그 그 분열되잖아요.
예. 예.
그 막 애기 애기 달팽이로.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걔가 히, 힐링 팩터가 있어가지고 치료가 돼, 걔로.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저 그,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올챙이도 올챙이도 마사지 해주나요?
<laughs> 아, 예. 아 근데 저 진짜 이 말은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시장님 진짜 화장실 가서 다 빼고 받으셔야 됩니다.
아, 왜?
예.
아, 누르는 게 세서?
예. 아 진짜 장기가 터져버릴 수도 있습니다.
막 이렇게 제 올챙이 배를 쭉 눌러 찍 뭐 이렇게 뭐 쭉 뭐 이렇게 되면 난리가 난다는 거죠.
예. 네. 혹시 드래곤볼 보셨나요? 드래곤볼 그, 그 비비디가 그 처음에 손오반 그 에너지 뺏은 애들 그 터트려 버리잖아요.
아, 찍.
띵 하니까 터트려 버리잖아요.
네.
그것처럼 됩니다.
저희는 마사지를 받고요.
스튜디오 방송으로 아마.
그 마사지 후기랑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그것까지 해주시죠. 제가 계산하는 것까지 딱 찍는 게 좋은 마무리. 예, 예.
아, 요걸로 요걸로.
계산하는 것까지 딱 마무리로. 너무 맛있어.
최고의 시간이었습니다.
예.
아, 엄청 많이 돌아던데 보니까 유튜브 그거 트위치 티비 해가지고.
뭐가요? 아, 아 트위치. 아, 보셨어요?
아, 예, 잠시 잠시 봤어요.
아, 지금 지금 아직 안 왔는데.
와, 아, 진짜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이게 이게 구만 원 상당의 구만 원짜리 술이에요.
그렇죠.
아홉 시쯤에 이제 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튜디오 방송으로 예, 찾아뵙겠습니다. 예, 들어가십시오.
어, 안녕하세요. 그 부산 이제 S코스 풀코스 체험 그 다음 날이 됐죠.
네.
근데 이제 다음 날이 되고 어, 점심을 이제 좀 같이 먹으면서 어저께 받은 마사지의 그 어떤 피로 회복 효과가 올라오면서 어, 그냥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laughs> 뭔가 개운해졌어요. 예.
<laughs> 예.
그리고 잠깐 뭐 성태군을 만나서 같이 이제 좀 식사를 하면서 예, 그 얘기하고 수다 떨고 하다 보니까 뭐가 해소가 돼 버렸습니다.
네네. 네, 간판 같이 먹었죠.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뭐 계속 쌍베님이 뭐 겐지스 호떡이나 뭐 여러 가지 뭐 가자 했는데 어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와서
예, 뭔가 좀 이제 욕구가 다 해결된 그런 느낌이라서.
예, 그래서 지금 약간 현자 타임이랄까?
네, 그렇죠.
뭔가 좀 다 해소가 된 느낌?
네네네.
그래서 이 다시 또 뭔가 쌓여 있으면 다시 또 그 겐지스 호떡이라든지 그런 거를 여지를 남겨두고 가겠습니다.
네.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또 아쉬움이 있어야 다음 만남이 있는 법이니까.
예. 네. 우리의 그 부산 이십오 일 그 S코스 체험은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진짜 다음 주 오십니까?
다음 주 와야죠.
네, 알겠습니다. 예.
잊을 손가 못 잊을 그 밤 두고 떠난 지난 날이.